2026년 형 제네시스 GV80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가 처음으로 선보인 SUV 모델인 GV80은 그동안의 성공적인 평가를 바탕으로 이번 연식 변경 모델에서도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 그리고 주행 성능을 균형 있게 갖춘 차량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존의 웅장하고 세련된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조금 더 세밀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쿼드램프 디자인과 crest 그릴은 더욱 정제된 형태로 변화했으며 전면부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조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부드럽고 유려하게 이어지며 20인치 또는 22인치 휠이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실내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고급 소재와 직관적인 레이아웃, 그리고 세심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특히 27인치 파노라믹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시인성과 편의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하며 터치 방식의 공조 조절 패널과 함께 최신 기술을 직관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2열과 3열 공간도 넉넉하며 옵션에 따라 프리미엄 시트와 마사지 기능도 탑재할 수 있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기존 모델의 장점을 계승하면서도 효율성과 정숙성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3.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부드럽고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매끄러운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운전자는 상황에 맞게 컴포트, 스포츠, 에코 등의 모드를 선택할 수 있으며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대응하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도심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강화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기술은 차선을 인식하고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해주는 것은 물론 내비게이션과 연동되어 곡선 구간이나 진출입로에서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urround view 모니터 등 다양한 안전 및 편의 사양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의 진화입니다. 스마트폰과 차량을 연결해 원격 시동, 공조 설정, 차량 위치 확인 등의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OTA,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 기능 또한 더욱 자연스러워졌으며 차량 내에서 다양한 명령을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2026 GV80은 단순한 SUV가 아니라 운전하는 사람과 탑승자 모두를 위한 고급스러운 이동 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이 차량은 프리미엄 SUV를 찾는 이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특히 가족 단위의 소비자들에게는 넓은 공간과 다양한 안전장치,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이 큰 장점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경쟁 모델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고객 만족도도 큰 강점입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이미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수입 SUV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완성도와 품질을 자랑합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V80을 통해 브랜드의 철학인 동반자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으며 기술과 디자인의 정수를 한데 모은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6년 형 GV80은 그 어떤 길에서도 운전의 즐거움과 여유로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최고의 SUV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도 제네시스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